라는 듯한 눈빛을 쏘아 보내세요.
이지아이.
안녕하세요. 이지아이 언어재활사 이지쌤입니다. 오늘은 무발화 아동의 입에서 직접 소리를 발성해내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단계별로 오류를 줄이시고 정확하게 따라오셔서 우리 아이의 입에서 소리가 나오는 더 없는 행복을 같이 한번 느껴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오늘 내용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전 영상에서 제가 임상에서 만나왔던 무발화 아동들을 조금 분류해서 설명을 드렸었어요. 인지 언어형, 실행처리 언어형, 그리고 상호 언어형, 감각 심리 언어형, 이렇게 네 가지로 분류를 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만약 지금 이 네 가지 분류가 숙지되지 않으신 분들은 꼭 앞전 영상을 확인하셔서 네 가지 분류를 숙지하시고 오시길 바랍니다. 인지가 조금 미성숙하거나 실행 처리에 어려움이 있거나 혹은 상호작용에 많이 관심이 없거나 그리고 감각, 심리적으로 너무 예민하거나 둔감한 아이들이 언어 발달의 지연이 겹쳐져서 소리를 내는데 어려움을 보일 수 있습니다. 아이에게 무작정 말소리를 따라하라고 하면 아이가 이제 비일관적인 모습을 보이거나 혹은 이제 아이의 계속되는 실패에 지쳐버리는 어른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아이에게 말소리를 가르치기 전에 해야 하는 저 이지쌤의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소리 목록 list up과 모방소리 선정하기입니다. 두 번째는 일정한 방법을 통한 원인과 결과, 개념 형성하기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소리를 이끌어내기 전 메아리 개념 형성하기입니다. 그럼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오늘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무발화 아동에게 어떤 소리를 따라해 보라고 하시나요? 엄마 해봐, 아빠 해봐, 주세요 해봐, 안아줘 해야지 다양할 겁니다. 어떤 치료사 선생님은 언어 발달 단계에 맞추어 가장 먼저 양순음을 소리낼 수 있게 해보자 라고 치료 목표를 잡으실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만약 이러한 방법들을 써서 아이의 발성을 유도했는데 성공을 경험하지 못하셨다면 오늘 저 이지쌤의 방법을 같이 한번 사용해 봐요. 아이가 일상에서 자연스럽게 놀거나 생활할 때 내는 소리의 모습들을 관찰합니다. 이때 저 이지쌤은 이런 소리 목록표를 만들어서 사용하는데요. 아이를 관찰하면서 아이가 어떤 소리를 내는지를 이 목록표에 써 보시는 거죠. 우선 옆에 보면 자음과 모음이 있죠. 여기에 아이가 낸 소리를 표시합니다. 먼저 표시하는 방법은 만약에 아이가 정확한 말소리로 표현했다면 동그라미, 정확하지 않은 발성이라면 세모로 표시해요.
우리 아이들의 그 언어 발성 수준에 따라서 아무 소리도 안 내는 아동도 있을 수 있고요. 소리를 내기는 하는데 이게 어, 말소리다라기보다는 목에서 산출되는 좀 비교적 정확하지 않은 정도의 소리를 산출하고 있는 단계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제한되기는 하지만 어, 비교적 말소리스러운 수준의 소리를 산출하는 아이도 있을 겁니다. 또 어떤 아이는 몇 개의 제한된 단어까지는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의 아이도 있을 수 있어요. 가장 낮은 수준, 즉 소리가 굉장히 제한된 아동이라면 아이가 울 때 어떤 소리를 내는지 관찰해 볼 수 있습니다. 아이가 우는 소리를 듣고 아이의 입모양이 어떤 모음 소리에 가깝게 나오는지를 관찰하세요. 만약 아이가 울 때 으아, 이, 이, 이 와 같은 소리로 울었다면 소리 목록표에 있는 아와 이에 세모 표시를 합니다. 약간 소리를 내기는 내는데 이게 말소리스럽지는 않은, 이게 좀 저 부정확한 소리를 내는 아동이다. 그럼 아이가 놀 때 스스로 내는 소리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관찰해 보세요. 만약 아이가 으끄끄끄끄끄 히야, 빠빠빠 와 같은 소리를 내었다면 목록표에 있는 기역, 그리고 히응, 그리고 이, 그리고 비읍 등등의 세모 표시를 하시는 거죠. 이보다는 수준이 조금 높아서 아이가 어, 평상시에 놀 때 으까, 후, 아빠, 아빠, 아빠 정도의 소리를 만약 내었다면 목록표에 쌍기역, 그리고 모음 아, 히응, 우, 쌍비읍 등의 동그라미 표시를 하는 겁니다. 어른의 입장에서 아이에게 바라는 그런 소리가 아니라 아이가 현재 입을 움직이며 낼 가능성이 있는 소리의 목록을 확인하세요. 그리고 그게 아직 목에서 흘러나오는 정도인지 비교적 정확하게 조음하는 정도인지에 대한 수준을 동그라미와 세모로 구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옆 확인 목록 칸에 아이가 동그라미 수준으로 가능한 소리 목록과 또 세모 수준으로 가능한 소리 목록을 기입합니다. 확인 목록까지 작성을 하셨나요? 그럼 이 소리들의 조합으로 우리 아이가 생성해낼 수 있는 가능한 예상 목록을 적어봅니다. 여기서 예상 목록을 너무 많이 잡지 마시고 최대한 간단하게 몇 개만 잡아볼게요. 앞서 아직 우는 소리를 이제 내는 것을 우리가 관찰한 아동이었다면 아이가 울 때 자연적으로 이제 으아 정도의 소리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이가 모방에 의해 아를 정확하게 내는 것을 목표로 잡을 수가 있을 것이고요. 그럼 예상 목록에는 아를 기입해야겠죠.
두 번째 아동의 경우에는 어, 앞전 아동보다 소리가 몇 가지 더 나오기는 하지만 말소리의 정확도는 아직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아, 이, 빠, 까, 하 정도를 정확하게 내는 것을 목표로 해서 기입해 볼 수 있을 것이에요. 세 번째 아동의 경우에는 아, 이, 우, 오, 가, 까, 부, 뿌, 바, 빠, 하, 후 등을 작성해 놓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list up이 끝났어요. 방금 전 리스트에서 욕심내지 마시고 가장 쉬운 딱 하나, 한 가지 음절만 선정합니다. 치료사 선생님의 경우도 딱 하나만요. 처음에는 치료 시간 중 일정 시간만 제가 말씀드리는 이 발성 활동에 시간을 할애하시고 남은 시간에 이제 그 정한 한 가지 말고 다른 어, 예상 목록의 음절들을 연습시키지 마세요. 욕심내서 한 타임, 한 회기 동안 이 소리, 저 소리 등 많은 소리들을 활동하시면 아이에게 혼선이 올 수 있기 때문에 한 소리만 정해서 반복적으로 연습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 소리만 계획을 하시고 치료에 남은 시간은 다른 치료 목표에 대한 활동을 전개하시는 것이 더 바람직합니다. 어머님들도요. 가정에서 이 활동을 진행하실 때 혹여 아이가 금방 따라한다고 해서 목록의 다른 소리들을 여러 개 한꺼번에 연습하지 마시고 한 소리를 충분히 반복적으로 연습합니다. 두 번째 작업은 아이에게 활동을 통해서 아이가 일정한 규칙을 지키면 원하는 일정한 것이 뒤따른다 라는 개념을 가르쳐 줄 거예요. 아이와 함께 있을 때 아이가 노는 것을 지켜보다가 아이가 어떤 소리를 내면 갑자기 좋아하는 것을 주세요. 이때 좋아하는 것이라는 것의 정의는 아이가 짧은 시간에 소진해 버릴 수 있는 것이면 좋은데요. 예를 들자면 바나나킥 과자 같이 입에 넣으면 사르르 바로 녹아서 없어져 버리는 과자라든지 과일이나 간단한 스낵류 등들도 좋아요. 그리고 이것을 아주 적은 양만 제공합니다. 처음 활동 시에 이런 음식물이 아니라 아이가 좋아하는 장난감을 주게 되면 시간이 이제 음식을 먹는 시간보다는 상대적으로 많이 소요가 되기 때문에 긍정적이지 않아요. 이지쌤 같은 경우는 사전에 아이가 좋아하는 음식물들을 파악해 놓고 그것들을 아주 작게 어, 새끼 손톱 정도의 아주 작은 사이즈로 잘게 잘라서 준비해 놓는 편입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아이가 단지 소리를 내면 즉각적으로 그것을 주는 것입니다.
따라해 라든지 뭔가 따라하라는 모션을 먼저 취하지 않고 가만히 아이를 지켜보다가 우연히 아이가 놀면서 소리를 내는 그 순간 그 음식물, 아이가 좋아하는 것을 제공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음식물을 아이한테 줄 때는 아이가 방금 냈었던 소리를 똑같이 모방하면서 주세요. 예를 들어서 아이가 장난감을 가지고 놀다가 으아 라는 소리를 냈다면 그때 화다닥 아이한테 가서 으아 라고 하면서 바로 과자를 아이에게 주는 것이죠. 만약 아이가 좋아하는 음식이었다면 아이가 순간 어른을 쳐다볼 겁니다. 이걸 왜 주지? 이런 눈빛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 양이 아주 적었기 때문에 아이가 만약 어, 엄마가 혹은 어른이 들고 있는 음식을 뺏으려고 하거나 다른 행동을 할 시에는 절대 음식을 주지 않아요. 아이가 무엇이든지 소리를 내면 그 좋아하는 음식을 제공합니다. 이 활동 시에는 그 사전에 어른이 준비한 음식이 아이 눈에 띄지 않는 것이 좋아요. 잘게 자른 과자를 비닐에다가 여러 개를 넣어서 그것을 품 안에 이렇게 살짝 감춰둔다든지, 아니면 책상 밑에 선생님이 이렇게 어, 비닐봉지를 든 채로 아이 눈에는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순간적으로 하나씩 꺼내서 소리가 날 때마다 그 소리를 모방하며 주는 것이죠. 자, 방금 전에 원인과 결과를 알려주는 활동을 통해서 아이는 일 분이 채 되지도 않는 시간에 몇 번이나 작은 과자를 받아 먹었을 가능성이 있어요. 만약 이 활동에서 아이에게 시간이 많이 걸렸다면 아이가 아직 자신이 소리를 냈기 때문에 음식이 주어졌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럼 하루 혹은 며칠 동안 어, 가끔씩 시간이 날 때마다 이 활동을 반복해 주세요. 그래서 아이가 소리를 내서 음식을 먹었다 라는 것을 충분히 느낄 시간을 제공해 주세요. 이 활동을 하다 보면 상대적으로 굉장히 적은 양이었기 때문에 아이는 과자가 더 먹고 싶을 겁니다. 그런 의도로 아이가 어른을 쳐다보는 그 순간 이제 여러분은 아까 숨겨두었던 과자 중 하나를 비닐에서 이렇게 꺼내서 눈 앞에 든 채로 아이를 쳐다보면서 확인 목록에서 아이가 냈던 소리 중 가장 쉬운 소리를 아이에게 들려주세요. 으, 아와 같았던 소리들 있죠? 그런 소리들을 말이에요. 아이의 눈을 쳐다보면서 네가 지금 이 소리를 따라해야 돼 라는 듯한 눈빛을 쏘아 보내세요. 이때는 따라해 라고 굳이 지시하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 삼 번 활동이 메아리 개념 형성이라고 말씀드렸죠? 메아리라는 것은 따라해 라고 하지 않아도 어떤 소리가 저쪽 산에서 들려오면 반대쪽 산에서 똑같이 따라오는 것이 메아리입니다. 이처럼 아이에게 따라하라는 지시는 하지 않고 그렇게 해라, 그렇게 해 라는 눈빛만 보내면서 아이에게 으 라든지 아이가 할 수 있는 확인 목록에 있었던 소리를 들려주어요. 아이가 이 소리를 메아리처럼 똑같이 내면 그때 기쁜 얼굴로 과자를 아이에게 넣어줍니다. 만약 아이가 메아리처럼 소리를 따라하지 않고 단지 과자를 뺏으려고 한다면 그 손을 저지하면서 아니야, 으 라고 다시 한번 들려주세요. 만약 이 활동을 몇 차례 만에 성공했다면 많은 칭찬과 사랑을 아이에게 주시고 아이 엉덩이와 어깨도 막 토닥이고 말이에요. 안타깝게도 성공하지 못하고 지속적으로 과자를 뺏으려고만 하거나 울음을 터뜨리는 행동으로 이어진다면 그 과자는 치우시고 다른 놀이 상황으로 아이를 전환시켜 추후 시간이 많이 지난 뒤에 다시 한번 이 메아리 형성 활동을 실시합니다. 이 메아리 개념 형성 활동을 성공했다고 할지라도 며칠 동안 이 한 가지 소리로 왔다 갔다 메아리 활동을 하는 경험을 아이에게 충분히 제공해 주세요. 아이가 엄마의 얼굴을 보면서 엄마의 소리, 어른의 소리를 메아리로 따라한다라는 개념을 익혔다고 판단된다면 확인 목록에 있던 다른 소리들로 다시 한번 활동을 진행할 수 있어요. 그렇게 아이가 원래 놀면서 낼 수 있었던 소리들로 이 메아리 개념 형성 활동을 수차례 반복적으로 진행합니다. 이 메아리 활동은 한 번 진행했을 때 성공을 해서 왔다 갔다 과자를 주게 되더라도 한 번 진행하면 적어도 그 성공을 하는 횟수가 십 회 이상이 되도록, 즉 어른이 아이한테 과자를 주는 횟수가 십 회 이상이 되도록 반복적으로 연습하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성공을 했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반복적으로 여러 날 동안 진행합니다. 이 메아리 개념 형성 활동은 아이에 따라 하루나 삼 일 혹은 일주일 또는 한 달이 걸릴 수도 있어요. 중요한 점은 섣부르게 새로운 소리를 알려주려고 시도하기 전에 충분히 원래 아이가 낼 수 있었던 소리를 메아리 해보는 것입니다. 자, 충분한 시간을 주었다면 이제 확인 목록에서 벗어나 예상 목록에서 가장 쉬운 소리를 똑같이 메아리 활동으로 진행해 볼 겁니다.
예상 목록의 소리는 아이가 내는 소리보다 조금 더 발전된 소리이죠. 아이가 만약 조금 발전된 소리인 이 예상 목록에 있는 소리들을 다 따라낼 수 있게 되면 이제 우리는 아이가 일전에 전혀 내보지 못했던 그런 소리들도 한번 시도해 볼 수 있어요. 몇 가지를 시도해 보면서 아이에게 이제 이 소리를 따라하라고 메아리 활동을 했을 때 아이가 비교적 조금 따라할 법한 소리, 아이가 조금 더 내기 쉬워하고 편해하는 소리, 가능성이 있는 소리들에 대한 목록을 선정하고 꾸준히 한 소리씩 연습을 진행하기 시작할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가 가, 뭐, 까, 빠 이런 소리를 냈었던 아이라면 새로운 소리의 목록으로 꾸, 뿌 같은 소리를 이제 시도해 볼 수 있을 것이에요. 어른의 일관적인 끈기가 지속적으로 작용할 때 어느 순간 꽤나 많은 소리를 메아리할 수 있고 또 자발적으로 소리를 낼 수도 있게 된 우리 아이의 모습을 분명히 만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네, 오늘은 저희 이지쌤이 직접적으로 발성을 이끌어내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려 봤어요. 아이가 언어 표현에 필요한 인지적 개념을 확립하고 실행 처리가 쉬운 매우 낮은 수준에서 시작하면서 상호성을 높일 수 있는 아이가 좋아하고 관심 있는 음식을 사용해서 아이의 발성을 꾸준하게 이끌어내는 방법을 안내해 드렸는데요. 이 작업과 함께 앞서 말했었던 발성 시 해야 하는 세 가지 활동 또한 꾸준히 연습이 진행돼야 된다는 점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만약 제가 오늘 설명드린 소리 목록 list up에 이제 사용됐었던 자료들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인스타 디엠이나 영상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개별적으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기를 바라면서 그럼 저 이지쌤은 다음번 영상에서도 유익하고 도움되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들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